고2 능률 교과서 2과의 본문 2 봅시다. 자, 지난 시간에 했던 본문 1 내용이, 요 앞타임 했던 본문 1 내용이 성격이 두 다른 두 가지에 대해서 이제 뭐 사람들의 성격을 나누려는 시도가 여러 가지 있어 왔다 그랬는데 그 중에서도 두 가지, 내향인과 외향인 요 두 가지, 뭐 요건 요즘에 EI로도 많이, 그죠? 나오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근데 그 두 가지 다른 성격이 훌륭한 파트너십을 오히려 만들어냈다. 뭐 요런 식으로 갈 거예요. 그러면서 또 본문 1에서는 내향인과 외향인의 각각의 특징적인 부분, 뭐 내향인은 어떤 특징이 있고 뭐 일을 한 번에 한 가지씩 하되 뭐 신중하게 잘하고, 그죠? 외향인은 뭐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할 수도 있고 빨리빨리 처리하려고 하고 뭐 이런 거, 그지? 자, 그럼 방금 그런 기본 정보들을 기반으로, 그죠? 그런 정보들을 기반으로, 자, 정보가 여러 개 나왔을 텐데 this information이라고 한 건 information이 셀 수 없는 명사라서 그래요.
네.
됐죠? 자, 그럼 어쨌든 해석은 이런 정보들이라고 하는 게 조금 자연스러울 수 있겠죠? 이런 정보들을 기반으로요. 너는 아마 이렇게 생각할지도 몰라. 내향인과 외향인은 do not get along. get along 뜻이 뭐예요?
함께하다.
함께 어울리다. 함께 어울리지 못할 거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그들은 실제로 work well, 잘 일해. together, 함께 일 잘해. 왜 일을 잘하냐면 그들의 성격이 complement 단어 그죠?
상호권.
상호 보완하다, 보충하다예요. 우리 compliment 할 때 발음 똑같은데 e를 i로 바꿨으면 칭찬하다가 되죠. 그죠? 그 단어 하나 살짝 알아주시고 다시 그러니까 여기에 다 똑같은데 어, 뭐예요, 왜 똑같니? Complement에서 e를 i로만 살짝 바꾸면 철자 한 개 살짝 달라지는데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걸 수도 있지만 얘는 칭찬하다가 돼요. 얘는 보충하다인데, 그죠? Each other, 서로 서로가 칭찬이 아니라, 그죠? 보충해주는 관계가 되는 거야. 내향 외향이. 되니?
동사요.
어? 동사입니다. 됐나요? 어. 그러면서 때때로 그들, 내향인과 외향인들은요, 심지어 성취해요. 훌륭한 걸 성취해내기도 해요. 어떨 때? 그들이 collaborate, 협동할 때. 그러면 let's take a look. 한번 봅시다. 유명한 예시들. 두 가지 경우에 대해서 얘기를 할 겁니다. 점점 상태가 안 좋아지죠, 그거. 어. 싸구려라 그래?
지훈이가 머리 맞을
<laughs> 자, 그러면 첫 번째 경우에 대해서 이제 사례 1 이렇게 나왔습니다. Working together for civil rights. 시민권을 위해서 함께 일했어요. 자, 시민의 권리를 위해서 함께 일한 내향인과 외향인이야. 그지? 무슨 얘기인지 볼게요. 자, 1955년에 12월 1일에 American city 몽고메리라는 도시가 있어요. 앨라배마라는 주에 거기에 로사 팍스라고 이름 지어진 흑인 여성이 한 명 있는데 그 흑인 여성이 got on a bus, 버스를 탑니다. 그죠? 근데 at that time, at that time 하면 뜻이 뭐예요?
당시.
그 당시에는, 그죠? 그 옛날에는 몽고메리에서는 버스가 were divided, 나뉘어져 있었어. 수동태 나뉘어져 있었다고. 어떻게 나뉘, 버스가 왜 나눠져 있는 거야? Into two zones. 두 개의 지역으로 나뉘어져 있었는데 그 중에 one. 한 개는 one. 얘들아, 둘 중에 한 개는 one. 나머지 한 개 아는 거야, 모르는 거야, 우리가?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알아요.
알 수 있는 거죠. 한 개 빼면 나머지 한 개 다른 거 걔밖에 없잖아. 그때 뭐 쓴다고요?
The other.
The other. 그지? Another 쓰면 안 되는 거 알죠? 그러면 한 개, 나머지 한 개. 그죠? 그러면 한 개는 뭔데? 흑인 사람을 위한 거. 나머지 한 개는 당연히 아마 뭐겠니? 백인을 위한 거. 이때 또 동양인은 있지 않았을까요? 그죠? <laughs> 동양인은 어떻게 해야 될까? 저, 이, 그, 뭐야, 뭐라 해야 되나?
황인.
황인종?
55년에는 없었지 않을까요?
갈색인종? 어?
없었지 않을까요?
그럴라나? 아니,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좀 쓸데없는 얘기가 될 수 있지만 흑인 중에서도 왜 완전 진짜 까만 애도 있고 조금 애매하게 까만 애 있잖아요.
그것도 다 근데 흑인도 지지하겠어요.
그건 그렇겠죠? 어쨌든 자, 그렇게 흑인존과 백인존으로 두 개로 나눈 거야. 그녀가 took a seat, 자리를 잡았는데 black zone에, 그죠? 흑인들이 앉는 지역이 흑인 여성이니까. 그리고 조용하게 지켜봅니다. More and more, 점점 더 많은, 비교급 and 비교급, 점점 더 뭐만, 점점 더 많은 승객들이 버스에 타고 있는 동안 혹은 타고 있을 때 그냥 조용히 지켜봤어요. 앉아가지고. 근데 곧 백인존에서의 모든 좌석들이 were taken, 잡혀졌어요. 그죠? 주어가 좌석이잖아. 좌석은 앉혀진 거잖아. 그지? 그래서 taken, 여기서 were taken 수동태 구조된 겁니다. 그죠? <clears throat> 좌석이 다 잡혀졌어요. 그래서 다 앉혀졌어. 그래서 운전자가 뭐라고 합니까? 버스 운전자가 그녀에게, 그 로사 팍스에게 명령을 해요. Give her seat. 그녀의 자리를 주어라. To. <coughs> 백인 승객에게 줘라. 그죠? 거기 아가씨, 그죠? 흑인 아가씨 이거 주라. 이렇게 했겠지. 로사 팍스가 부끄러움이 많고 온화한 성격의 내향인이었어요.
그래서 그녀는 피했거든. 대중 앞에 나서는 거. 또 피했거든. 아니면 이것도 피했거든. Draw attention, 관심을 끄는 거. 그녀 자신한테. 그죠? 자기 자신한테, 특히 내향인이면 자기한테 관심 끌리면 괜히 막 얼굴 빨개지고 이렇잖아. 그지? 그래서 피했다고. 근데 그녀는 용기는 있었지. 내향인이지만 무슨 용기가 있었습니까? 불의. Justice, 정의. Injustice, 불의. 불의에 저항할 용기는 있었어요. 불의에 저항한 거야. 어떻게 보면 불의잖아. 그지? 아니, 자기는 흑인이라서 흑인존에 앉아 있는데 왜 백인들 자리 없다고 흑인이 양보해야 되는데 흑인존인데. 그래서 그녀는 침착하게 답을 합니다. 한 단어로. 그죠? 아, 네. Furious 단어?
경
격노한, 격분한. 그죠? 이번에 시리즈 12편인가 13편이 개봉한다면서요. 분노의 질주. 영어로 뭐야? Fast and Furious잖아. 그지? 어쨌든 격노한 운전자가요, 경찰을 부릅니다. 좀 찌질하죠, 그죠? <laughs> 경찰한테 다 말해 이거야, 그지? <laughs> 경찰을 불렀어요. 그리고 그녀는 수동태 체포 당했습니다. 괜찮습니까? 자, 살짝 정리하면서 내려봅시다. 뭐 주요 문법 되게 눈에 띌 만한 건 없었어요. 그죠? 여기 보시면 본문에 수동태 나올 때 늘 이제 우리가 주의를 해야 된다라는 거, be PP의 구조. 해석할 때 여러분들이 그렇게 신경 안 쓴단 말이에요, 이런 구조. 그러니까 내신 대비할 때는 이런 거 자잘한 거 다 신경을 좀 써야 돼요. 자, 그래서 두 개로 나뉘어져 있고, 저 두 개일 때 지칭하는 표현은 하나, 그리고 the other, 이렇게 one, the other 이렇게 표현하는 거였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order 이거 간만에 봅니까? 제가 여기 정리도 해놨는데 order는 5형식 중에서도 아이고, 어휴, 왜 일로 Two face 동사죠.
Two face, two face.
좀 전에 two face 동사인 order이 나왔어요. Two face는 5형식 구조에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 항상 to가 나오는 아이입니다. 그죠? 나머지 다른 동사들은 이제 뭐 굳이 정리 안 해드리더라도 외우고 계셔야 돼요, 얘네들은. 그죠? 이거 어차피 공유돼 있을 거니까, <clears throat> 공유해드릴 거니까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그래서 여기에 order 다음에 her to 부정사 나왔다고요, 목적격 보어 자리에. 그 다음에 avoid 다음에 이렇게 ing가 나와야 되죠. to 안 되죠. 기억나죠? 근데 이 to가 병렬로 이렇게 돼 있어. 혹시나 잘못 봐서 이 draw가 avoid랑 병렬이 돼서 끌었다가 될 수 있을까요?
당연하게도 안 되죠, 그죠? 어, 병렬이 얘인데. 끌었다가 되면 어떻게 된 거야? 그냥 대중 앞에 나서는 것을 피하면서 관심은 끄는 거야. 이상한 애인 거잖아요. 그죠? 막 대중 피하면서 근데 저는 좀 봐주세요 뭐 이런 거 미친년이잖아. 그지? 어, 그러진 않았을 거라고요. 그 다음 요거 지금 예, 제가 여기서 오형식 정리한 게 원래 had는 우리가 알기로는 구조적으로 따질 때 보통 사역 동사로 많이 분류하잖아요. 당연히 사역만은 아니지만. 그래서 사역으로 분리하면 원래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 동사 원형 나와야 되는 거 아니니? 왜 to가 나왔는데?
형용사적.
형용사적 용법이기도 하고 또
위에서.
위해서는 아니에요. 지금 여기 제가 얘를 꾸민다고 화살표 쳐놨잖아. 어. 참고로 얘네들의 역할을 물어본다면 얘네들 전부 다 형용사입니다. 전부 다 형용사예요. 원래 보어 자리에 명사는 형용사 들어가잖아요.
네.
그죠? 그 중에 얘네들 전부 다 형용사 자리하고 있는 거예요. 명사가 아니라.
근데 막 사역이 아니라 가지다요.
그쵸? had가 사역이 아니라 가지다예요. 그러면서 얘가 그냥 얘를 꾸미는 구조인 거야. 목적 꾸미지만 목적격 보어 역할은 아니야. 이해되니? 어. 왜 그러냐면요. 오형식에서 목적어랑 목적격 보어는 무슨 관계라 그랬는데요?
주술.
주술. 용기가 저항합니까?
아니요.
용기 자체가 저항한 게 아니라 용기가 있는 그녀가 저항한 거잖아. 그쵸? 어, 주술 관계가 성립 안 되죠. 그럼 이거는 꾸민 해석이지만 오형식 구조가 아닌 거야. 이해됐니? 어. 그래서 원형이 아니라 to가 나와야 됩니다. 괜찮죠? 어. 그리고 마지막에 이거 하나 추가로 체크하자면 calmly라는 부사가 나왔네요. 이 부사는 무슨 역할인데 여기서?
Answered.
그렇지, answered라는 동사 꾸미는 거죠.
네.
되십니까?